부동산을 여행하다.
안녕하세요. 충주 부동산 여행입니다. 오늘 함께 떠나보실 곳은 충주시 안림동 토지물건 되겠습니다. 충주시 안림동은 시내와 5분 거리로 가까운 위치에 있으면서도 자연경관이 우수하여 전원주택지로 인기 많은 곳입니다. 우리 매물 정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지목 과수원에 해당되며 용도지역, 자연녹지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과 자연경관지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가축사육 제한구역에 해당되어 인근에 축사 없고 송전탑 등 혐오시설 없는 청정지역 되겠습니다. 면적은 2119제곱미터 641평 널찍하며 필지 모양이 가로로 긴 직사각형 모양으로 두 필지로 나눠서 개발하기에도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은 평단가 50만원으로 총 매도가 3억 2천만원 되겠습니다. 도로 관계는 시에서 포장해준 시멘트 도로가 토지 한 면에 모두 접해 있습니다. 또한 해당 도로는 차량 수월하게 진입 가능한 정도의 넓이 되겠습니다. 우리 매물 인근에 전원주택들이 아름아름 들어서 있습니다. 추후에 개발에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물 경계는 빨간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으며 필지 모양 네모 반듯하여 그대로 개발하기에도 좋고 600평이 넘는 면적이 부담스러우시다면 분할하여서 개발하기에도 좋은 토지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내와 멀지 않으면서도 산을 품고 있어 자연경관 우수한 모습입니다. 지상으로 내려가 매물 현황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시에서 포장한 시멘트 도로입니다. 차량 진입에 큰 어려움 없으며 도로 우측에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드릴 매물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큰 경사 없이 원만하여 토목공사에 있어 유리한 매물 되겠습니다. 또한 매물 한 면이 전부 도로와 접해 있는 현황 되겠습니다. 전원주택지 개발이나 집 지을 토지 찾는 분들 충분히 고민해보시고 연락주세요. 충주시 전 지역 무료로 매물 촬영해드리고 있습니다. 010-8986-4988 연락주세요. 유튜브에 업로드된 영상 외에도 다양한 매물 보유 중입니다. 원하시는 매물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충주 부동산 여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을 여행하다.